누구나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또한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가고 싶어 하죠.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쉬움과 후회로 가득 찬 인생을 살아왔다고 토로합니다. 왜 그럴까요? 책 성공의 문법입니다. 이십삼 년간 가장 영향력 있는 토크쇼의 진행자로 활동하며 뉴욕타임즈, 씨엔엔 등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이 책의 저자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자신이 깨달은 것들을 사랑하는 아들, 딸에게 알려주기 위해 직접 이 책을 썼습니다. 오늘은 이 책을 바탕으로 어떻게 해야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지 묻는 아들, 딸에게 성공한 아빠가 들려주는 여섯 가지 이야기를 실제 아빠가 자식들에게 말하듯 들려드리겠습니다. 일. 항상 누군가가 너를 지켜보고 있음을 기억하라. 세상 어디에든 눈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라. 블로그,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에 접속할 때는 더더욱 주의해야 한다. 주말에 술고래처럼 마시다가 뻗었다는 게시물을 올렸는데 미래의 고용주가 그것을 봤을 수도 있다. 본인 사진을 올리거나 가장 못생긴 사람 순위를 작성해 올렸는데 그것을 범죄자 또는 이웃이 볼 수도 있다. 특히 인터넷 사이트상에서는 네가 누구를 상대하는지 전혀 알 수 없단다. 무엇이 도덕적인지 모를 때는 이렇게 하렴. 어떤 결정을 내린 너를 신문에서 뭐라고 말할지 상상해보는 거다. 창피할 것 같다면 지금 네가 하려는 것을 당장 멈추면 된다. 당시에는 너무 재미있던 일이 현실이 되면 다르게 보일 거다. 오늘날 놀라운 과학기술 덕분에 자료는 영구적으로 남는단다. 무슨 일을 할 때마다 비록 너 혼자 아는 일이라 해도 그때마다 온 세상 사람들이 너를 보고 있다면 어떻게 행동할지 자문해보렴. 그리고 거기에 적합하게 행동하면 된다. 이. 과정을 소홀히 하면서 꿈에 대해 떠들어대지 마라. 너에게도 꿈이 있겠지? 꿈을 이루려면 재능, 교육, 노력이 모두 뒷받침되어야 비로소 이루어지는 법이다. 그런데 과거에 비해 무한한 가능성과 기회가 생겼다고 해서 노력하지 않고도 꿈만 꾸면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꿈에 대해 떠들어대는 사람들은 아주 흔하단다. 그러나 정작 꿈을 이루는 사람은 극소수에 불과하지. 왜일까? 꿈을 크게 가져야 하는 것은 맞지만 궁극적인 성공은 노력하고 배우고 인내하지 않으면 결코 얻어질 수 없기 때문이란다. 스페인의 위대한 바이올린 연주가 사라사테는 자신이 천재라는 말에 이렇게 반박했단다. 나는 지난 삼십칠 년 동안 하루에 열네 시간씩 연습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런 것은 생각하지도 않고 너무 쉽게 나를 천재라고 부른다. 나는 천재가 아니었다. 과정을 충실하고 꾸준히 이행한 것뿐이다. 성공을 꿈꾸거라. 그리고 그에 합당한 노력과 열정을 쏟아라. 너의 꿈은 매우 어려운 과정을 꾸준히 견디고 버팀으로써 결국 이루어진단다. 과정을 소홀히 하면서 꿈에 대해 떠들어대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단다. 명심하렴. 세상에는 결코 공짜가 없단다. 진정한 노력은 배반하지 않는 법이다. 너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꼭 필요한 행동들을 습관으로 만들고 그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어느새 너의 꿈이 성큼 다가오게 된단다.
너의 꿈은 과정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달려있단다. 그것이 꿈을 이루는 사람들의 한결같은 비결이란다. 삼. 인생은 결코 길지 않음을 늘 명심하라. 아이티 역사를 획기적으로 바꾸고 우리 삶의 방식마저 바꿔버린 애플의 스티브 잡스는 이런 말을 했단다. 곧 죽을 거라는 생각이 인생의 중요한 선택을 할 때 가장 큰 도움이 됐습니다. 죽길 원하는 사람은 없다. 하지만 죽음은 우리 모두 함께 나아가고 있는 마지막 목적지이기도 하지. 언젠가는 죽을 거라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무언가 잃을 게 있다는 생각의 함정을 피할 수 있단다. 인생은 결코 길지 않고 우리는 모두 죽음을 향해 나아가고 있기에 잃을 것도 없고 가슴이 시키는 대로 따르지 않을 이유도 없는 거지. 우리의 시간은 제한되어 있다. 그러니 다른 누군가의 삶을 사느라 시간을 낭비하지 말아라. 삶이 던지는 문제의 답을 찾고 각 개인에게 끊임없이 주어지는 임무를 완수하면서 책임을 다하는 것이 곧 인생이란다. 그러니 최선을 다했다는 말을 함부로 쓰지 말아라. 최선이란 자기의 노력이 스스로를 감동시킬 때 비로소 쓸 수 있는 말이다. 인생이 결코 길지 않음을 늘 명심하고 네 진짜 삶을 위해 최선을 다해라. 몸과 마음이 나태하고 게을러질 때 늘 이 말을 마음속에 떠올리렴. 인생은 정말 짧다라는 것을. 책 성공의 문법은 성공한 아버지가 사랑하는 아들, 딸들이 현실 세계를 살아가는데 실제적인 도움을 주는 인생 안내서입니다. 특히 성숙한 어른으로서 세상을 직시하고 사회생활을 좀 더 성공적으로 이끌도록 돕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사. 제발 남 탓하지 마라. 네 잘못을 다른 사람에게 전가하지 말아라. 탓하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쉬운 일이다. 살찐 원인을 맥도날드에 돌리고 담배를 피우게 된 원인을 담배 광고에 돌리는 사람만큼 어리석은 사람도 없다. 자존심을 지키거라. 실제로 미국에서 백 퍼센트 쇠고기로 만들었다던 맥도날드 햄버거 때문에 비만과 심장마비, 동맥경화를 얻었다며 패스트푸드점을 고소한 사건이 있었단다. 그 결과는 어땠을 것 같니? 판사는 소송을 취하하며 아무도 강제로 맥도날드 햄버거를 먹이지 않았다고 선언했지. 그리고 폭식을 막아주는 것이 법이 할 일은 아니라고 지적했단다. 이 에피소드는 자신의 잘못을 남에게 전가하며 탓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짓인지 알려주고 있다. 네가 하는 모든 행동의 책임은 너 자신에게 있단다. 성공적인 인생을 사는 것도 실패한 인생을 사는 것도 다 너 자신에게 달려있단다. 이 점을 명심하면 후회하지 않을 인생을 살게 된단다. 오. 성공의 기쁨은 항상 실패의 슬픔 뒤에 온다. 인생에는 경쟁이 있고 승자와 패자가 나오기 마련이다. 누군가는 취직하고 누군가는 백수가 되며 누군가는 승진하고 누군가는 제자리에 머문다. 모두가 승자이며 모두가 상을 받아야 한다고 말하는 말에는 함정이 있다. 모두가 재능이 있다는 말은 곧 아무도 재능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말과 같단다. 모두를 우등생 명단에 올리면 그 명단은 효력을 잃게 되지. 경쟁을 없애면 실패하는 법을 배울 수 없단다. 성공의 기쁨은 항상 실패의 슬픔 뒤에 오는 법인데 실패하는 법을 배울 수 없다면 어떻게 될까? 전설적인 프로 미식축구팀 감독 빈스 롬바르디는 이렇게 말했단다.
가장 위대한 업적은 한 번도 넘어진 적이 없을 때가 아니라 넘어졌지만 다시 일어설 때 이루어진다. 성공과 실패를 구별하지 않으면 패배가 주는 혹독함을 겪지 않아도 된단다. 하지만 승리를 이루려는 동기나 승리 후 얻는 즐거움 역시 경험하지 못하게 되지. 패배한다고 반드시 인생이 끝나는 것은 아니란다. 오히려 동기부여가 되기도 하지. 트로피는 승자의 손에 쥐어져야 한다. 그 순간의 기쁨을 위해 지금의 실패를 견딜 수 있기를 바란다. 책 성공의 문법은 험하고 거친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아가기 위한 오십 가지 성공의 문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육. 돈에 대해 말하기를 꺼리지 마라. 돈 이야기를 꺼내는 것은 교양 없는 태도다라는 말이 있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 돈에 관해 그 누구와도 이야기할 수 없게 된단다. 돈과는 점점 멀어지게 되는 거지. 아주 전문적인 수준까지 구사할 필요는 없지만 금융 관련 단어를 너무 모르면 돈에 대한 경험을 쌓지 못하게 된단다. 만약 네가 금융 지식이 부족하거나 돈에 대해 아는 바가 없어 시종일관 돈 이야기에 대해서 입을 닫아버린다면 부자가 될 기회는 점점 줄어들게 되는 거란다. 그러니 돈에 대해 말하기를 꺼리지 말아라. 돈의 기본 원리를 깨우칠 수 있는 초보자를 위한 경제학 기본서를 한 권 사서 읽어보렴. 그리고 금융 관련 티비 또는 유튜브 프로그램을 시청하며 네 생각을 정리해보는 것도 좋단다. 인터넷 정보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주변에 금융과 경제에 밝은 사람이 있다면 함께 돈에 관해 이야기해보렴. 세계적인 투자가 워런 버핏은 이렇게 말했단다. 사업 운영 방식에 대한 지식과 경영 전문 용어, 목표에 대한 열정, 그리고 기지를 갖춰야 한다. 이 같은 역량을 갖춘 사람이라면 독립적인 사고가 가능하고 투자자들의 투자 마인드를 혼탁하게 만드는 사회의 불건전한 군중 심리에 휘둘리지 않을 수 있다. 돈에 밝은 사람이 되렴. 그러면 돈과 점점 가까워질 것이고 네가 성공할 기회도 많아질 거란다. 자, 지금까지 너희들이 인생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여섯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마무리하기는 좀 아쉽구나. 마지막으로 후회 없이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을 하나 더 알려주고 싶구나. 그건 바로 인생에서 절대 완벽을 추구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다. 완벽을 추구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겠구나. 레프 니콜라예비치 톨스토이는 이렇게 말했다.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것이 하나 있다. 우리는 항상 완벽을 추구한다. 하지만 가장 본받아야 할 인생은 한 번도 실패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실패할 때마다 조용히 그러나 힘차게 일어서는 것이다. 아무리 힘든 일이라도 해결책은 있기 마련이다. 그림자가 있는 곳에는 반드시 밝은 빛이 비친다. 성공에만 집중하고 노력이 필요한 부족한 부분을 그냥 놔두면 절대 실력이 늘지 않지. 네 실수, 실패, 좌절, 고난, 역경은 모두 성공을 위한 필수 요소다. 실패는 성장과 더 큰 성공을 위한 필수 요소이다. 실패를 통해서 더 많이 배우고 더 많이 깨달을 수 있고 결국 더 큰 성공으로 나아가게 되는 거지.
그러니 완벽을 추구하기 위해 해야 할 일을 시작하지 못하고 주저하거나 머뭇거려서는 절대 안 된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용기를 내서 과감히 시도하길 바란다. 그 실패 속에서 성장을 도모하고 앞으로 나가길 바란다. 내게 필요한 것은 실패를 극복하고 다시 일어서서 나아갈 힘과 용기뿐이다. 항상 기억하렴. 성공을 만든 구활은 좌절과 실패라는 사실. 과거 세대는 젊은이들에게 성공도 실패도 모두 인생의 일부라고 가르쳤고, 자라나는 세대는 책을 읽으며 현실적인 조언을 얻곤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에는 젊은이들을 자꾸 보살피려고만 합니다. 잘못된 현실 세계를 가르치면서 삶의 방법을 제대로 제시해주지도 않죠. 성공의 문법은 현실 세계를 살아가는데 실제적인 도움을 주는 인생 안내서입니다. 이 책은 오십 개나 되는 성공의 문법을 쉽고 따끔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온실 속의 화초같이 자란 젊은 세대들에게 진짜 현실 세계는 이런 것이다를 적나라하게 까발리고 있습니다. 오십 가지 성공의 문법들은 마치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이를 극복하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예방주사의 역할을 할 것입니다. 세상을 직시하고 거친 경쟁사회를 두려워하지 않는 승리자가 되길 원하시나요? 아니면 남에게 인생을 맡기고 질질 끌려가며 불평과 불만을 늘어놓는 패배자가 되길 원하시나요? 지금의 선택이 일생을 좌우합니다. 그리고 인생의 승리자가 되기로 결정했다면 그 무엇보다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성공의 문법이 커다란 동기부여가 되길 바랍니다. 책갈피였습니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